홍콩 여행 이틀째 날 생각 없이 마카오 여행을 결정했습니다. 너무 늦은 섣부른 결정으로 마카오를 돈도 없이 숨가쁘게 돌아다녔는데요.
벌써 늦었어.
그 여행 삼 분으로 요약해
Go straight, yeah.
Yeah, your bus
Mm-hmm.
보았습니다.
is green.
Green.
Ah, okay.
Okay. Thank you.
Shuttle bus Grand Lisboa, Macau. Okay.
아, 예. Mm-hmm.
You, if you want to go, and then if you here already in the Senado, you can walk a little bit.
Mm-hmm. Mm-hmm. Thank you.
You're welcome.
아, <laughs> 아, 너무 좋은데? 역시 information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. 여기 있다. 찾았다. 그 사람이 너무 많아. 아, 냄새가요. 벌써 여기 저 골목 입구부터 나. 줄 서고 보니까 cash only라고 써 있어가지고 cash가 없거든. 내가 홍콩 달러 받나? 앞에 있는 학생들한테 물어봤더니 홍콩 달러도 받는데요. 그래서 다시 줄을 섰어요. 오, thank you. 어, 왠지 무슨 스토리가 있을 것 같은데. 아, 사이다 먹어야겠어. 이게 녹나무 뭐 이런 걸걸? 음, 녹나무 아닌가? 어쨌든 미치겠네. 또 가야 되는데.
这电梯響嗰邊嚟啊！
어.
下去有電梯，下來絕對有有電梯響啦，背後，係啦係啊，背後啦。
아, 저, 저, 不好，不好。 그리고 이 와중에 sunset이 있어. 크리스마스 뭘 해놨네? 아, 근데 여기 올라오는 이, 여기가 너무 예쁘다. 음, 달이 떴다. 지금 여섯 시 페리 제일 마지막으로 탔어요.